You keep me coming
내 메이크업은 내가 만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이런 것도 써보고 저런 것도 써봐야 아, 나는 이렇게 했을 때 이거 썼을 때가 좋아, 이렇게 하면 자기 기준이 생겨요.
음.
이게 정답이 없는 일이니까.
I'll say it just once more. Nobody will love you, I love you like I do. And nobody will treat you, I treat you like I do.
아이돌들은 대부분 다 선크림 바르겠네요.
네. 아무래도 조명도 세고 하다 보니까 많이 바르진 않더라도 저는 꼭 소량이라도 발라주려고 하는 편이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수분 선크림을 제일 좋아하거든요. 그냥 메이크업에 제일 방해되지 않고 그냥 기초처럼 잘 흡수되는 애들을 좋아하는 편이에요. 바를 때 눈썹에 되게 많이 바르는 분들 계신데 눈썹은 그릴 때 뭉치고 파데도 다 끼거든요. 그래서 눈썹은 웬만해서 거의 안 바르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You keep me coming back for more, but I can feel it, you're not sure.
여자 아이돌 같은 경우는 웬만해서 두 톤 정도는 최소 두 톤 정도는 밝히거든요. 진짜 하얀 분들도 더 하얗게 해달라는 사람들도 많고 옆에서 까매 보이기 싫잖아요, 여자들은. 진짜 밝게 베이스 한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Nobody will treat you, I treat you like I do. Whenever you need me.
마냥 매트한 것만 쓰진 않아요. 그렇다고 이제 엄청 번들거리는 걸 쓰면 아무래도 춤추면서 땀나거나 이러면 이제 머리카락도 붙을 수 있고, 잡지나 이런 거 할 때는 촉촉하게도 하는 것 같아요. 어차피 그 사진 속에서 잠깐 나오는 것 뿐이어서 보통 무대는 너무 촉촉하게 하진 않아요. 되게 오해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턱이랑 이런 데까지 다 두껍게 올릴 필요는 없거든요. 그럼 이제 진짜 베이스 두꺼워 보이고 얼굴만 둥둥 떠 보여서 그런 데는 굳이 두껍게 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Now you're not around. What do I do? It's like my time's running out. I'm broken and bruised, and maybe it's a blessing. I got nothing to lose, but it's wearing me down.
양을 어느 정도에서 보통 많이 바르세요?
아이 프라이머는 진짜 소량으로 해서, 왜냐면 얘네가 되게 빨리 굳고 빨리 픽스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손등에 덜어서 아예 안 보일 정도로 해서 그냥 진짜 거의 반투명하게 묻혀서 펴준다 생각으로 발라요. 많이 바르면 오히려 더 눈이 텁텁해지고 눈가가 더 얼룩덜룩해져요. 사실 이게 거울을 보고 이 친구 코가 어디 삐뚤어졌나 안 삐뚤어졌나, 왜냐면 코가 정말 예쁘게 일자인 분들도 많지만 얼굴이 다 비대칭이듯이 휘어있는 분들도 계실 수 있고 약간 한쪽이 조금 더 크거나 이럴 수 있잖아요. 그걸 먼저 맞추는 거거든요.
지금 사용하신 제품은 뭐예요?
메리몽드 거거든요. 코 쉐딩 할 때는 좀 이런 회기 도는 애들을 좋아해요.
음.
너무 노란 애들 쓰면 잘못 쉐딩하면 약간 탄 빵같이 되거든요. 좀 회기 도는 쉐딩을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아이돌 메이크업이라고 해서 요즘엔 정답이 없는 것 같아요. 네, 컨셉들도 다 너무 다르고 뉴진스가 있다면 에스파도 있고 화려한 애들도 있잖아요. 그래서 곡마다 컨셉에 따라 다 달라져서 요즘에는 하나의 정답은 없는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시연해 주시는 메이크업은 화려한 쪽은 아닌가요?
근데 꼭 그걸 비교하면서 보진 않아도 될 것 같아요. 물론 저도 시안이 있으면 너무 좋겠긴 한데 에스파도 예능할 때는 그렇게 화려하게 하진 않잖아요. 그런 TPO가 있듯이 무대에서 어쨌든 또렷해 보일 수 있는? 근데 펄도 막 처음부터 펄을 엄청 쓴다기보다는 무대 조명에서 너무 펄펄펄펄만 쓰면 눈이 부어 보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처음부터 막 펄 얹고 또 펄 얹고 이러진 않아요. 마지막에 포인트로 펄을 얹는다든지. 저는 원래 가이드라인 먼저 잡긴 하거든요. 라인으로 먼저 그리면 여러분들 라이너 수정하기 진짜 힘들잖아요. 섀도우로 가이드라인 좀 잡아놓는 게 편하더라고요. 정답은 없어요. 자기만의 이제 방식이나 자기만의 스타일이 생겨요, 하다 보면.
가이드라인 그리실 때 사용하시는 브러쉬.
두 개 쓰긴 하는데 피카소 717이랑 721 보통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음.
이게 얇고 좀 힘 있는 애, 힘이 없으면 얘네가 삐뚤빼뚤해지거든요. 다른 거는 힘없는 브러쉬를 좋아하는데 저런 라이너 푸는 브러쉬는 좀 힘 있는 친구들 좋아해요. 잘해보세요. 근데 진짜 메이크업 하면서 제일 어려운 게 자기 기준 찾는 것 같아요. 나만의 기준이 없어지거든요. 꼬실 수도 있죠. 어쨌든 이 사람은 이게 정답이 아니라고 살아왔는데 내가 이렇게 메이크업 했을 때 저 왜 이렇게 해요? 했을 때 대답을 해줄 수 있어야 약간 그런 전문가적인 부분도 있잖아요.
다른 메이크업보다 섀도우도 조금 두께감 있게 올려야 되나요?
두께감이란 표현보다는 그냥 색감이 좀 더 확실하게 올리는 게 좋죠. 아이돌 메이크업 할 때 근데 제일 많이 보는 건 그날 의상인 것 같아요. 제가 아까 이거 모델분을 봤는데 너무 뉴진스인 거예요. 일단 아이돌은 인형같이 만들어주면 되는 것 같아요. 눈 크게. 그 조명에서 살아남아야 되니까. 그리고 아이 메이크업도 순서가 딱히 없어요. 저는 메이크업 아이를 하고 눈썹을 그릴 수도 있고 섀도우를 진짜 다 하고 속눈썹 붙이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조금씩 조금씩 눈매를 하나씩 만들어가면서 뭔가 좀 부족한 것 같으면 또 또 하고.
칸인가요?
네, 약간 점 3개짜리예요. 제가 요즘에 이거에 꽂혀 있어가지고.
뭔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필리밀리에서 나온 더블 이 속눈썹인데 다인쌤이 만든 거거든요. 한 번은 써봐야 되지 않나 약간 이런 생각에 사봤는데 너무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 애용하고 있습니다. 말했다시피 내 메이크업은 내가 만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이런 것도 써보고 저런 것도 써봐야 아, 나는 이렇게 했을 때 이거 썼을 때가 좋아 이렇게 하면서 자기 기준이 생겨요.
음.
나 이런 눈매 이런 속눈썹 쓰는 게 좋아. 아니면 난 이거는 이래서 별로야 라는 기준이 생기니까 저도 처음에 제 것까지 찾기가 너무 힘들었던 것 같아요. 이게 정답이 없는 일이니까 사람마다 기준이 달라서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면 돼요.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스타일이 있으니까. 요즘에 다들 샵에 구하고 있으니까 너무 꺼리지 말고 한 살이라도 어릴 때 빨리 <laughs> 들어가서 하세요. 나이 먹으면서 더 하기 힘들어지거든요. <laughs> 체력도 하루하루 달라지는 게 느껴지고 나이 들면 자기만의 줏대가 생기잖아요. 근데 그런 데에서는 내 줏대를 버려요. 그냥 나는 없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데 나이 들면 그게 쉽지 않잖아요. 또 어린 친구한테 선배님 선배님 하면서 나름 자존심 다 버리고 일한다 생각하는데 선생님들 입장에서는 또 쟤 왜 이렇게 자기만의 건조가 세? 이럴 수도 있고.
음.
요즘 많이 없어졌다곤 하지만 아직까지 샵에서 그래도 선후배 관계가 진짜 세거든요. 그러지 않아도 힘들고 슬픈 일들은 너무 많기 때문에 <laughs> 샵에 환상을 가지고 들어오지 마세요. 마냥 즐거운 공간은 아니다 보니 워라밸 없어야 돼요, 일단.
눈썹 그리실 때 브로우 펜슬, 깎아 쓰는 펜슬이랑 오토 형식으로 돼 있는 펜슬이 있잖아요.
네.
뭘 더 선호하세요?
깎아 쓰는 펜슬을 더 선호해요. 아무래도 이게 손에 더 잘 익어서. 근데 그 특유의 그 부드러움이 있긴 있거든요, 오토 펜슬이. 요즘에 또 그리고 되게 얇게 잘 나오잖아요.
음.
그래서 또 있으면 쓰는데 저도 모르게 이제 계속 손에 익다 보니까 이게 편하더라 하면 그거 쓰면 돼. 대신 그걸로 잘 하면 돼요. 편하다고 해서 이것만 쓴다기보다는 그걸로 잘 하면 아무도 뭐라 하지 않거든요.
I don't know what I wanna be, I'm just looking for who am I.
근데 애초에 만약 이 친구가 진짜 모공도 없고 피부도 진짜 좋고 그러면 사실 촉촉한 거 밝게 깔면 예뻐요. 그것도 어떤 선생님은 아, 나는 그런 축축한 파데가 싫어 하시는 분들은 제품으로 그냥 겉에만 올리시는 분들도 있고 효과를 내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 아, 나는 이 친구는 피부도 좋고 잡티도 없으니까 애초에 촉촉한 파데로 써서 그런 표현해야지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이렇게 촉촉하게 하고 나서 중간중간 수정할 때도 파우더 쓰는 경우도 있을까요?
네. 근데 촉촉하다고 해서 파우더를 아예 안 쓰지 않아요. 눈은 축축하면 여러분들 다 번지지 않으세요? 그죠? 막 눈썹 막 반나절 있으면 여기 막 지워져 있잖아요, 여자분들. 그런 필요한 부분에는 파우더 하긴 해요. 예를 들면 코 밑에 이런 데 약간 번들번들하면 이 친구들은 무대 위에서 콧물처럼 보일 수 있어요. 그런 것들이. 광이 필요 없다 생각되는 부분들은 다 파우더로 눌러요. 이마나 여기 코 쪽, 팔자주름 쪽 이런. 만약에 이 친구가 광대가 좀 있으면 광대는 그래도 눌러준다든지.
그 아이돌들 요즘에 속광 메이크업 이런 것도 많이 하잖아요, 좀.
네. 네.
그런 것도 좀 그렇게 많이 하는 건가요?
속광 메이크업도 어떤 선생님은 크림 블러셔를 이용해서 광을 내시는 분들도 있고, 어떤 선생님들은 하이라이트 제품을 섞어서 일부러 약간 펄을 넣으면 무대에서 반짝반짝해서 광나 보이거든요.
피부 표현을 좀 약간 매트하게 한 후에 그냥 막 위에 약간 하이라이터나 블러셔로만 그런 식으로 표현하는 경우인가요?
네. 이걸 이렇게 해요 라고 말하기는 애매한데 아예 촉촉하게 크림 블러셔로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니신 분들도 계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끈적한 피부 표현을 좋아하진 않아요. 저는 광고할 때는 그렇게 쓰는 것 같아요. 광고나 기초, 신부 할 때는 그렇게 쓰는 것 같아요. 자연스러운 윤광은 좋은데 억지스러운 그런 약간 끈적한 광을 안 좋아하거든요. 저는 약간 지저분해 보인다 해야 되나 그런 게? 진짜 기초 광고 아닌 이상은? 어떤 선생님은 그런 게 좋을 수 있죠. 나는 그게 더 건강해 보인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또 그게 아니니까. 스텝 때는 제가 생각해서 일단 다 흡수하고 나중에 디자인 되기 직전에 아, 버릴 건 버리고, 아, 나는 내가 메이크업 나도 이제 하면서 느낀 게 나는 이게 더 자신 있고 더 예쁘게 표현할 수 있어. 그치만 예를 들어서 클라이언트가 요청을 해요. 광고 쪽에서. 할 줄 알아야 되죠. 그런 건 또 배워두면 다 좋다. 안 하는 거랑 못 하는 거랑 되게 다르거든요. 뭐든지 누구에게나 배울 점은 있어요.
계속 얇게 올리시는 이유가 있나요?
조금 더 탄탄하게, 저 진짜 얇게 여러 번 올리는 편이긴 한데 물론 현장에서 시간 없을 땐 저도 두껍게 그냥 얹어버려요. 근데 얇게 저는 했을 때가 좀 더 오래가고 무너졌을 때도 예쁘게 무너지는 것 같아요. 정말 나중에 만약에 시험에 나중에 취업해서 선생님들 자리 보면 진짜 웬만해서 똑같은 제품 다 없어요. 다 그 사람 분위기마다 다 달라요. 어떤 선생님은 펄 있는 거 진짜 좋아하는 선생님들은 막 진짜 다 펄이거나 아니면 다 상큼한 색깔만 있으신 분들도 있고, 어떤 분들은 진짜 막 다 차분한 컬러. 이 선생님 내 취향이야. 이 선생님한테 배우고 싶어 하면서 하나씩 그 선생님 도구부터 다 따라 사게 되더라고요. 이 선생님 인성은 별론데 막 메이크업이 진짜 너무 내 스타일일 수 있잖아요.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아이돌 메이크업을 연습하거나 할 때 시안 정하고 하면 좋아요. 흉내라도 내면서 이 색감을 뭘 썼을까 하면서 계속 생각하게 되거든요. 얘한테 이런 색감도 써볼까? 훨씬 자기들한테 빨리 기술이 내게 돼요. 오늘 메이크업, 오늘 음중이다 하면 진짜 블러셔 거의 진짜 불타는 고구마식으로 올려야 아, 딱 나온다. 약간 카메라 리허설이라는 게 있어요. 똑같이 하거든요. 멘트부터 그런 거 할 때 한 번씩 모니터를 꼭 보고 생방, 왜냐면 걔네 생방이잖아요. 생방 끝나면 돌이킬 수 없으니까 돼요. 코가 너무 번들거리네? 아니면 지금 턱이 너무 쉐딩 많이 해서 까맣네? 이러면서 이제 수정할 시간도 있고. 특히 남자들도 바디크림 바르는데 여기만 바르지 않아요. 정말 귀 뒤, 이 넥 라이프까지 다 발라요. 정말 여자들도 마찬가지고. 무대에서 춤추고 머리 휙 넘어갔는데 여기만 노랄 순 없잖아요. 그래서 다 이렇게 바르고 쇄골도 쉐딩하고 하이라이트하고. 제가 언더가 없어서 그냥 긴 걸로 보여드릴게요. 되게 종류 많은데 일단 이거 한 가닥짜리로 해서 좀 비어 보이거나 포인트 됐으면 하는 부분에 뿌리에 안쪽 이렇게 붙여요. 그러면 같이 지금 풀이 안 굳어서 그런데 마스카라 길이가 되게 길어 보여요?
네.
<laughs> 이런 식으로 길이가 길어지거든요. 이렇게 두 가닥 길어진 거 보이시나요? 그래서 이쪽 다 붙이고 나면 이제 또 얘네가 너무 따로 노니까 이런 애들 같이 또 마스카라 해주면은 확실히 더 길어지면서 티가 덜 나요.
눈 가운데는 뿌리 쪽 가까이 붙인다고 하면 눈이 커 보이기 위해서 뒤로 갈수록 뿌리에서 멀어지나요?
만약에 뒤가 제가 섀도우를 만약에 뒤를 터놓은 경우는 아무래도 뿌리 붙이면 내가 열심히 터놓은 게 다시 원상복구처럼 보이잖아요. 그래서 그럴 때는 뒤튼 위주로 붙이긴 해요. 제가 지금 여기 이렇게 터놨잖아요. 터놨는데 솔직히 속눈썹 뿌리는 지금 여기 한참 위에 있거든요. 저기 붙여버리면 되게 눈이 갑자기 닫혀 보여요. 제가 열심히 이렇게 터버린 말짱 도루묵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눈 꼬막 눈인 분들은 굳이 뒤에까지 언더 마스카라 안 해드려요. 더 이렇게 닫혀 보이니까. 그래서 만약에 말랐다고 치면 이제 그때 한 번 더 언더끼리 붙을 수 있게. 분장해야 될 것 같은 사람들 가끔 있어요. 그런 분들은 이제 정말 corrector 진한 애들로 좀 섞어서 톤 맞춰서 다크서클도 어쨌든 사람마다 컬러가 다 달라요. 누구는 푸르고 누구는 검붉은색이고 보색을 생각하면 좋아요. 저희가 붉은 얼굴은 초록색이나 노란색을 이용해서 조금 커버를 하고 이런 식으로 입가가 푸르고 좀 수염 자국 있는 분들은 저희가 약간 삶은 컬러를 이용해서 커버해주듯이 그렇게 약간 보색 관계를 생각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이돌 연습하시거나 해보고 싶을 때 요즘 핀터레스트에도 사진 많고 하니까 뭐 인스타도 보다 보면 이거 되게 예쁘다 하는 거 저장해 놓으면서 시안도 많이 보다 보면 늘거든요. 확실히 보는 눈이 커지고 걔한테 하면 잘 어울릴 것 같은 데가 이제 점점 보여요. 물론 전혀 아닌 사람이 있을 수 있죠. 근데 언젠가 또 그렇게 마주치게 되잖아요. 그래서 메이크업 아티스트가 됐을 때도 고객님 요청하는 거 안 해드릴 수는 없으니까 그런 거 눈매 어떻게 바꿔 나가는지도 많이 하다 보면 익숙해지고 라인 연습도 되고.
I don't know, still you think of me. Just don't believe that I knew. Oh, I don't know that you tell the truth. Just don't believe you did turn on me. Can't stop that. Why are you there? You.